오늘 여야 원내대표가 12·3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한 특검법 담판에 나섭니다. 오늘 정치의 가장 뜨거운 이슈입니다. 여당안은 내란 선전선동 혐의, 외환 행위 등을 수사 대상에서 제외하기로 한 점에서 야당안과 차이가 있습니다. 비상계엄 진상규명에 대한 의지는 보이되 수사 범위 확대는 막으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어제 국민의힘이 내란 특검법을 거부하고 자체 특검법을 발의한다고 나섰는데요. 이 과정에서 나온 발언과 논의가 과연 본질을 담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바로 어제 체포당한 대통령을 오늘 우리 손으로 특검법을 발의해서 수사하겠다고 하는 것이 정치 이전에 한 인간으로 해서는 안 될 일이라는 것을.
자체적인 특검법 발의와 관련해 열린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 권성동 원내대표는 발언 도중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며 울먹였습니다. 과연 이 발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권 원내대표가 특검의 필요성을 논하기보다는 개인적 감정을 강조했다는 겁니다. 특검법 논의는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이루어지는 자리인데 대통령과의 친분을 언급하며 본질을 흐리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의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특검에 대한 반대 목소리도 적지 않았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야당의 특검법이 정치적 선전 도구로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했죠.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은 야당의 선전선동 도구가 될 거다. 정책 블랙홀이 될 거다. 그래서 특검은 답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최종적으로 당내 반대 의견을 잠재우고 비상계엄 특검법을 발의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은 수사 대상을 비상계엄에 한정하며 야당이 요구했던 북한과 충돌을 유도한 외환행위나 내란 선전 혐의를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두고 본질을 피한 특검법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야 원내대표는 17일 오전 11시 우원식 국회의장 주재로 회동해 특검법의 합의 처리 여부를 논의하고 같은 날 오후에 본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 앞서 민주당 등 6개 야당이 공동 발의한 내란 특검법은 이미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했고 국민의힘은 자체적으로 마련한 비상계엄 특검법을 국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만약 회동에서 양당 원내대표가 의견 접근을 이룬다면 합의된 내용을 담은 특검 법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될 전망입니다. 그러나 합의가 불발되면 내란 특검법이 야당 주도로 본회의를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 논의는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진실을 밝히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논의 과정에서 정치적 책임을 다하지 않고 개인적 감정과 본질에서 벗어난 논쟁으로 이어진다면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 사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우리의 관심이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